안녕하세요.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18세 순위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. 누구든지 연주를 잘하고 싶어 합니다. 근데 준비도 안 해놓고 잘하고 싶어 하는 것은 좀 무리가 따릅니다. 제 경험으로 봐도 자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좀 서두는 편입니다. 자, 서둘지 마시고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. 특히 몇 년을 전자올겐 공부를 했는데 발전이 없으시는 분이라 어떤 저기를 보고 이해해서 흉내를 내고 싶은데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세요. 자, 그러면은 그리고 항상 템포를 빠르게 공부하지 마시고 느린 템포로 일단은 정확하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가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을 잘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운지하고 터치가 돼야 된다는 사고방식을 좀 가지시면 좀이라도 빨리 변화가 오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음색을 바꿨을 때, 터치하고 접점되는 시간이 또 좀 방법이 틀립니다. 오르간 톤이 아니면은 접점 시간이 좀 짧아야 멋있습니다. 그래야지 재즈고 애드립이고 다 그게 해당되니까 음색의 변화를 그걸 좀 아시는 게 좋습니다.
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할 수가 있겠지만은 절대 서두르시면 안 되고 손이 운지가 어떻게 편안하게 갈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무턱대고 빠른 템포로만 하시지 말고 느린 템포로 연주를 잘 하셔가지고 올리시기 바랍니다. 이제 좀 빠른 템포로 연주를 한번 해봤습니다만은 느린 템포에서 음표에서 음표 가는 간격이라든가 정확하지 않으면은 그 표현하는 방법의 차이가 많이 나옵니다. 그 점 명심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십시오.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.